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주택도시공사 SH공사에서 발표한 2025년 제1차 국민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전역에서 총 1,614세대가 공급되는 만큼 임대주택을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정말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1. 공급 주체. 이번 모집은 SH공사, 즉 서울주택도시공사에서 진행하는 국민임대주택 사업입니다. 정부와 서울시의 재정 지원을 받아 장기 임대 목적으로 공급되는 공공임대주택이며 30년 이상 거주 가능한 안정적인 주거 형태입니다. 2. 단지명 및 위치. 이번 공급은 서울시 11개 자치구에 걸쳐 총 37개 단지에서 진행됩니다. 대표적인 단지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 강동구 고덕강일지구, 은평구 응암동, 노원구 상계장암지구, 강서구 마곡지구, 구로구 오류동, 관악구 신림동 등 37개 단지 1614세대입니다. 단지별 상세 주소와 위치는 SH공사 홈페이지 공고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3. 주택 유형 평형. 공급되는 주택 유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39평 방형 1 내지 2인 가구용, 49평 방형 2 내지 3인 가구용, 59평 방형 3 내지 4인 가구용. 면적에 따라 신청 자격과 소득 기준도 달라지니 꼭 본인의 상황에 맞는 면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4. 보증금 및 월세. 이번 국민임대주택은 보증금과 월세가 매우 저렴한 수준으로 제공되며 상호전환 제도를 통해 월세를 8만 원대까지 줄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39평 방형은 보증금 약 3천만 원에 월세 20만 원 중반대, 49평 방형은 보증금 약 5천만 원에 월세 30만 원 초중반대, 59평 방형은 보증금 약 6천만 원에 월세 30만 원 후반대. 또한 보증금을 최대 60%까지 줄이고 월세를 높이거나 혹은 반대로 보증금을 올려 월세를 줄이는 상호 전환 제도도 가능합니다. 5. 접수일자 및 절차. 선순위 청약 2025년 9월 2일부터 9월 5일까지, 후순위 청약 2025년 9월 17일 단 선순위 접수자가 모집 세대의 200%를 초과할 경우 후순위 접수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2025년 10월 13일. 최종 당첨자 발표 2026년 2월 19일. 서류 심사 및 자격 검토 절차가 있으므로 일정 잘 확인하세요. 6. 신청 자격. 기본 자격 요건. 서울특별시 거주자. 무주택 세대 구성원. 단 상계 장암지구는 경기 일부 지역 거주자도 신청 가능. 소득 기준 면적별 상위. 39평방과 49평 방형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50% 이하는 선순위, 50에서 70% 이하는 후순위, 59평 방형은 소득 70% 이하 신청 가능. 청약통장 납입 24회 이상은 선순위, 미만은 후순위. 소득 기준 금액은 13인 가구, 자녀 유무에 따라 달라지므로 공고문의 표 참고 필수. 자산 기준. 총 자산 3억 3,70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803만 원 이하. 자녀가 있는 경우 완화된 기준 적용. 7. 유의사항. 분양 전환 불가. 국민임대는 장기임대 목적의 공공주택으로 추후 분양 전환되지 않습니다. 공가 예비 입주자 구분. 공가 입주자로서 바로 입주 가능한 세대는 303세대. 예비 입주자는 공가 발생 시 순차 입주하는 1311세대. 임대 조건 조정 가능. 계약 후 보증금과 월세는 상호 전환 가능. 자금 상황에 맞춰 조정하세요. 중복 신청 불가하며 동일 세대 내에서 중복 신청 시 무효 처리되니 주의하세요. 오늘은 SH공사의 2025년 제1차 국민임대주택 모집 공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서울 시내의 장기 안정적인 주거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께 이번 공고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공고문과 신청 방법은 SH공사 공식 홈페이지 및 모집 공고문을 꼭 확인하시고 신청 자격과 조건을 꼼꼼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듭 신청 기간 9월 2일부터 9월 5일까지 임을 잊지 마시고 기간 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